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아까 접이식 휠체어 소개를 이제 끝내고 어, 박스형 휠체어로 이렇게 다시 세팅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면은 예, 이런 모델들이 이렇게 있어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할 예정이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일 처음으로는 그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제품이에요. 이태리에서 나오는 아리아라는 모델입니다. 아리아. 아리아라는 모델인데 이게 지금 이 점 영 모델이, 일 점 영 모델이네요. 일 점 영. 일 점 영 모델은 뭐가 있냐면 등받이가 이렇게 라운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프레임 옆에서 보시게 되면 예, 이렇게 프레임이 등받이까지 한 프레임으로 올라옵니다. 이게 아리아만의 특징이죠. 근데 요즘에는 아리아가 이렇게 안 나오고 그냥 일반적인 박스형 휠체어 형태로 많이 나와요. 근데 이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건 일 점 영만 유지를 하고 있어서 이런 디자인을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 점 영만 예, 구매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야 이 디자인으로 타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스피너지 엑스엘엑스라는 스피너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드림도 옵티멈, 옵티엄, 뭐 저도 사실 잘 모르는 <laughs> 회사인데 예, 그 회사에 예, 핸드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푸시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 앞바퀴는 알루미늄 와이드 캐스터 예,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발판도 카본 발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바닥판도 이거 카본으로 된 바닥판, 카본판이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게 되면 당연히 보조바퀴 같이 들어가 있고요. 얘는 보조바퀴를 빼실 수가 있어요. 아까 거랑 다르게. 그 얘는 조금 독특한 게 보호자 손잡이가 그 가로형이에요. 대부분은 보호자 손잡이가 이렇게 우리가 밀어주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자꾸 밀어주게 되어 있어요. 그게 얘네들만의 조금 색다른 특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등받이는 따로 옵션이 들어가진 않았어요. 여기 원래는 이제 카본 등받이들이 들어가긴 하는데 이거는 그냥 알루미늄 등받이 기본으로 들어간 거라서 이렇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가 사이즈가 조금 커요. 그래서 체격이 조금 이렇게 있으신 분이 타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제 자폭을 재보면은 사십 점 오가 나와요. 사십 점 오. 사십 점 오가 나오고, 시트 길이를 재보면 사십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키가 좀 크고 체격이 좀 있으신 남성분이 예, 타시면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들고요. 얘 무게 같은 경우도 십 킬로그램, 제가 볼 때는 십 한 이, 삼 킬로그램 나올 것 같네요. 예, 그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주자는 여러분들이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또 좋아라 하시는 ti 모델입니다. 티아이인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품 이름은 티아이에서 나오는 티알이라는 모델이에요. 티알. 아시겠지만은 티아이에서는 라인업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트알이라는 모델은 one frame 구조로 되어 있고요. 티알이라는 모델은 two frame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티알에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거는 어, 높낮이가 조절이 될 수 있게끔 만들어진 모델인데 이거는 그냥 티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높낮이가 조절이 되지 않아요. 근데 옵션으로 들어간 거는 여기 보시면은 어로그라고 해서 엉덩이 부분이 꺼져서 여기가 앞에 부분이 올라와요. 솟아 올라와 있어요. 요게 옵션이거든요. 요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등받이 쪽 보시게 되면은 어, 요것도 옵션이에요. 등받이까지 티타늄으로 갈 건지 아니면 바디만 티타늄 가고 등받이는 알루미늄으로 갈 건지도 옵션이에요. 근데 이건 등받이까지 티타늄으로 가 있고 심지어 용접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용접이 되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등받이가 폴딩이 되지 않을 거예요. 폴딩이 되지 않지만 대신에 주먹만한 브라켓이 양쪽이 빠지기 때문에 무게가 더 가벼워지죠. 그래서 무게 때문에라도 요 용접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가볍게 타실 수 있는 라이트한 휠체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옵션 들어가 있는 거는 카본 사이드 가드, 알루미늄 와이드 캐스터, 그것도 스피너지도 엑스엘엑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어, 등받이랑 바디 다 용접돼 있고 발판도 티타늄 발판 들어간 거예요. 이것도 다 옵션이에요. 기-, 이게 옵션을 넣지 않으면 검정 색깔 알루미늄 발판이 기본으로 와요. 근데 얘는 조금 다 좋은데, 상태가 다 좋은데 요 하나가 조금 아쉬워요. 여기가 찍혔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프레임 부분이 조금 찍혔어요. 그러니까 요거 보기 싫으시면 그냥 프레임 패드 덮으면 되거든요. 예, 프레임 패드 덮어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니까 그렇게 보신다고 감안하시면 되고, 요거 지금 사이즈를 대-, 보게 되면은 얘는 딱 삼십육 나와요. 삼십육이라고 보시면 되고, 시트 길이도 지금 삼십구 정도 나오네요. 예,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ti, 티타늄 휠체어 뭐 이런 거 좀 선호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예, 한번 좀 눈여겨보셔도 좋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 예, 라고 생각은 조금 들어요. 그래서 이런 제품도 예, 있고, 아, 옵션으로 이 핸드림도 보시면 되겠다. 음. 요건 서지 핸드림이에요. 서지림이고 위에만 고무가 있죠. 예, 서지 써있네요. 예, 요 핸드림도 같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오토복에서 나오는 블리자드라는 모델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단종됐어요. 지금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구형 모델 밖에는 지금 안 남아 있고요. 요거는 지금 자폭이 삼십육 나오는데, 요거는 아시겠지만 부싱을 넣어서 자폭을 더 넓힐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렇게 가능하시다고 보시면 되고, depth도 지금 삼십팔 나오네요. 요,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등받이 폴딩이 돼요. 자체적으로 폴딩이 되기 때문에 예, 이렇게 폴딩이 가능한 휠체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전체적으로 오토복 제품들이 무게가 가볍지가 않다 보니까 막 무게가 가벼운 휠체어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판매를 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 사이즈가 좀 나한테 맞으실 것 같다고 생각되시는 분들 계시면 예, 문의 주시면 되실 것 같고, 뒤에 보호자 손잡이 장착하는 거랑 등받이 높이 낮추고 올리는 거는 다 가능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조정해서 나한테 맞춰서 타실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모델도 같은 모델이에요. 똑같은 블리자드 모델인데 색깔만 좀 다르고 예, 사이즈만 조금 다를 거예요. 그리고 보호자 손잡이가 얘는 달려 있죠. 이건 순정으로 달려 있는 거고 얘는 보호자 손잡이가 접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쟤는 보호자 손잡이가 안 달려 있었는데 얘는 접혔다 폈다 하면서 쓰실 수가 있고, 지금 얘는 자폭이 삼십팔 나오네요. 삼십팔 나오고 얘는 depth 길이가 어, 시트 길이만 딱 보면 삼십칠이에요. 조금 짧네요. 네, 그렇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제품은 아까 그 제품과 동일한 제품이기 때문에 예, 특별히 특이사항은 없어요. 얘도 똑같이 등받이 폴딩 다 되고요. 예, 얘도 막 많이 가볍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좀 저렴하게 그냥 내가 튼튼한 박스형 휠체어를 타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면은 이 정도 제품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요거는 판테라예요. 판테라에서 나오는 유 투 라이트 모델이에요. 예전에 그러니까 유 쓰리라는 모델이 나오기 이전에 유 투라는 모델이 나왔었는데 지금 단종됐죠. 그 단종된 모델 중에 하나예요. 지금 라이트 모델이기 때문에 X라는 그 제일 하이엔드에 있는 그 모델 바로 아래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무게는 정말 가벼워요. X보다 일 킬로그램, 일 점 오 킬로그램 무거울 거예요. 그리고 등받이는 당연히 얘도 폴딩이 다 가능하고요. 폴딩 가능하고, 그리고 지금 옵션 들어가 있는 거는 스피너지 스폭스, 빨간색 스피너지 스폭스 휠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에는 보호자 손잡이가, 아니 보호자 손잡이 아니죠. 림은, 어, 티타늄 림이 들어가 있는데, 예, 림 상태가 별로 좋진 않아요. 예, 솔직히 별로 좋진 않아서 요거는 나중에 구매하시는 분이 다른 림으로 교체를 하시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들고요. 카본 사이드 가드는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얘도 one hand brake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쪽만 잠그시면 양쪽이 같이 잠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예, 될 것 같고요. 얘도 지금 자폭 넓이가 삼십팔까지 나오거든요. 좌로 보시게 되면 삼십팔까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육, 삼십팔 타시는 분들은 같이 타시면 될 것 같고, 시트는 삼십구까지 나오네요. 삼십구까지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가벼워서 가벼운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예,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지티엠이라 그래서 이게 폴란드 제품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저희가 직접 취급하는 건 아니고 이제 저희 제품을 구매하신 손님이 기존에 타시던 휠체어의, 휠체어를 그 판매해 달라고 같이 맡겨놓은 제품이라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얘도 무게가 상당히 가벼운데 얘는 그래도 알루미늄 모델이고요. 어, 얘가 단점이 하나 있다고 하면은 지금 용접이 한 군데 들어가 있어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요 캠버 쪽에, 예, 요 캠버 쪽에 여기 그러니까 파손이 난 적이 한번 있어서 용접을 넣어놨기 때문에, 예, 요거는 구매하시는 분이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얘도 등받이가 폴딩은 되는데요. 얘는 이제 판넬을 띄었다 꼈다 하고 있기 때문에 판넬을 빼신 상태에서만 등받이가 폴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판넬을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등받이 폴딩이 아예 안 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이 제품도 사이즈가 지금 삼십팔 정도 나와요. 삼십팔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되고, 시트 길이도 삼십, 삼십구, 사십, 뭐 거진 요 정도 나온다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옵션으로는 당연히 뭐 스피너지 엘엑스 들어가 있고, 카본 사이드 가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카본 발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조 손잡이는 없습니다. 없는데 요거는 나중에 필요하시면은 장착도 가능하고 등받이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여러분들이 그 예전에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제가 초창기 때 수입을 했었던 모델인데, 요거는 어떤 모델이냐면, 아, 어, 휠체어가요, 조절이 다 돼요. 그러니까 좌폭도 조절이 되고 높낮이도 조절이 되고 depth 길이도 조절이 되고 백 퍼센트가 다 조절이 돼요. 만약에 이 휠체어가 궁금하시면 아이콘 휠체어라고 유튜브에 검색을 하시면 아마 나올 거예요, 이 제품이. 거기서 아마 설명글도 다 나올 거고요. 근데 이 제품이 기능적인 부분은 굉장히 좋은데 아무래도 조절을 많이 하고 막 기능적으로 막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얘가 무거워지더라고요. 가볍지가 않아요. 그, 그리고 가운데 쇼바가 달려 있어요. 서스펜션이 달려 있어서 그 쇼바 때문에도 얘도 무거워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차에 싣고 다닐 거야, 뭐 이렇게 탈 거야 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은 예, 추천드리기는 좀 어렵고, 그냥 내가 몸에 맞춰서 그냥 편하게 동네 다니면서 내가 이거 차에 실을 일 없어, 내가 실을 일 없어 라고 생각하시고 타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제가 추천을 드릴 건데, 그렇지 않고서는 뭐 크게 추천드리기는 조금, 얘는 심지어 캠버 각도도 조정이 돼요. 내가 원하는 캠버 각도를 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할 생각인데, 예, 그래도 뭐 사실 분들은 국한, 국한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일단은 소개는 드리는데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요 자폭을 지금 세팅해 놓은 상태로만 보면은 지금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지금 세팅해 놓은 상태로만 보면. 근데 요 나사를 풀게 되면 요 자폭이 줄었다가 더 줄었다가 펴졌다가 가능해요. 그래서 최대한 줄이게 되면 요 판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럼 삼십육 점 오까지 줄일 수가 있어요. 그럼 삼십육 점 오에서 사십, 사십일까지가 조절이 가능하신 휠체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요 depth 또한 마찬가지예요. 여기 나사만 풀어주면 이 depth도 프레임 발판도 앞뒤로 다 조절이 돼요.
예, 그렇게 조절이 되는 참 신기한 휠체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혹시라도 보시고 너무 특이해서 또 재밌네 하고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서 만약에 뭐 괜찮으신 분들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등받이 각도, 뭐 높이 뭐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되니까 예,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휠체어를 지금 접이식 휠체어하고 박스형 휠체어하고 두 종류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중고 휠체어들이 지금 이거 소개를 시켜드린 것 말고도 더 있어요. 더 있는데 좀 일단은 상태가 괜찮은 애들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린 거기 때문에 내가 영상에서 봤는데 본 것과 좀 다르게 다른 휠체어가 뭐 있나, 나한테 맞는 거는 이 사이즈인데 이런 게 있나 라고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그렇게 해서 있다라고 하면 오셔서 시승 한번 해보시고, 예, 그리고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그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중고 휠체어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그리고 관련해서 또 궁금하신 게 있거나 뭐 필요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셔도 제가 성실히 답변 드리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이렇게 열심히 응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